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2장 21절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2장 21절로 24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이에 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야고보서 2장 21절로 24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친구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야고보는 우리에게 실제적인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서 다룬 2장 초반부 1절로 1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차별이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으니 우리도 차별함이 없이 모든 사람을 긍휼한 마음으로 사랑해야 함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2장 14절부터는 산 믿음과 죽은 믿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하겠느냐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야고보는 의도적으로 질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이 책을 읽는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가난한 사람에게 말로만 도와주는 사람을 빗대어 설명을 합니다. 야고보가 예로 든 사람은 헐벗고 굶주린 자를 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가난한 사람에게 빵이나 음식을 주지 않습니다. 따뜻하게 입을 옷도 베풀지 않습니다. 다만 말만 할 뿐입니다. 사막에서 물을 못 구해서 고생하는 사람한테 물병 잘 챙기지 그랬어요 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이 말을 듣고 있는 그 물을 구하는 사람의 심정이라면 그 마음이 어떨까요? 화가 나고 황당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지금 그걸 몰라서 이러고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겠죠. 정말 이 사람에게, 이 물을 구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조금 남은 물이라도 건네주는 사람이 고마운 것입니다.
정말 헐벗고 추운 날씨에 벌벌 떨고 있는 사람한테는 조그마한 핫팩 하나라도 감동이 되는 것이고, 핫팩이 없으면 그 언 손을 녹이기 위해서 한번 잡아주는 그 손길이 바로 감동이고 바로 사랑의 실천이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모든 신자들이 바로 이렇게 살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행동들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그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는 것을 선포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과연 어떤 믿음입니까? 행함이 있는 산 믿음입니까? 아니면 행함이 없는, 사랑의 실천이 없는 죽은 믿음입니까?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21절 이하에 아브라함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21절 말씀에 보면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라고 증거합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들 이삭은 특별한 존재였죠. 왜 그렇습니까? 그가 100세에 얻은 아들이다 라고 단순히 볼 수도 있겠지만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22장에 하나님은 이 독생자로 주신 아들, 그러니까 다른 아들들이 여러, 여러 명 있었지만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어나갈 그 신실한 약속의 후계자로서의 이삭, 이 이삭을 놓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는가라는 것을 시험하기로 결심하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22장에서는 그의 가장 소중한 약속의 유일한 약속의 유업을 이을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태워드리는 번제물로 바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지요. 아브라함은 이 시험에 순종해서 하나님께 독자 드리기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22장 12절 말씀을 보면 가라사대 사자가 가라사대, 여기는 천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야고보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과 다른 자식이 있었지만 그 언약의 유일한 상속자인 독자 이삭을 의도적으로 본문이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밖에 없어서 가장 늦게 얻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을 주신 그 아들이고 그 약속을 이 아들을 통해서 흘러나가야 되는데 그것을 바치라고 하는 그 갈등의 상황에서 이 순종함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그 아들을 바침으로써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인정을 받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사건은 이 행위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아갔던 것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로 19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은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 돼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저가 하나님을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의 자손을 줄 것을 이야기했고 그것이 이삭이었고 또 이삭을 통해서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자손의 번창함, 하늘의 별과 같이 이어져 나아가는 그 후손들을 약속하셨는데 돌연 태도를 바꾸셔서 독사 이삭을 바치라고 하니 아브라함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 어느 누가 들어도 이것은 변덕스러운 하나님이 아닌가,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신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죽은 자 가운데서 그 아들을 다시 살리실 줄로 알고 바쳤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가 약속을 받은 유일한 아들을 아낌없이 바친 것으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여기서 온전케 되었다는 말은 완전하게 또 성숙하게 되었다라는 그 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이냐? 야고보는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의 그 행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숙하고 온전한 믿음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행위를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칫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최소한의 신자로서의 조건을 만족시키면 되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가끔 기도하고 성경 좀 읽고 예배 안 빠지면 된다 하는 것에 만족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해입니다.
야고보서는 그게 다가 아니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이 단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읽는 그 최소치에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삶에서 그 믿음에 반응하는 순종의 열매, 믿음의 행위의 모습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말씀을 가득 채우는 것 중요하지요. 예배에 나와서 힘껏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잘 듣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더욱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 들은 말씀을 삶에서 순종의 열매로 맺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순종의 열매가 없으면 그것이 무엇이냐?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야고보의 아주 중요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야고보는 믿음과 삶의 연관성을 증거합니다. 23절과 24절 말씀을 보면 이에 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이 야고보는 2장 21절과 22절에서 창세기 22장에 일어난 이삭을 제물로 바친 사건을 먼저 다루고 야고보서 23장과 24절에서는 아브라함에게 시간적으로 먼저 일어난 창세기 15장의 내용을 먼저 나중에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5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아들을 주신 것에 대한 약속을 받는 내용이고, 그 약속을 받은 한참 후에 창세기 22장에 순종의 이삭을 제물로 바친 그 사건이 나오는 것인데, 야고보는 이것을 반대로 시간 순서를 바꿔서 나중에 일어난 일을 먼저 이야기하고 먼저 일어난 일을 나중에 이렇게 증거하는 것이죠. 23절에서 이에 경에 이른 바라고 이야기하면서 다루고 있는 것은 창세기 15장의 내용입니다. 이 창세기 15장은 아브라함이 아들을 주실 것에 대한 약속을 받고 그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진다는 약속을 받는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후에 창세기 22장의 순종으로 이삭을 바치는 그 행함의 열매를 아브라함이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 23절은 야고보서 23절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향해 이삭을 바치는 그 순종의 행위가 있기 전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고 여겨주신 창세기 15장의 그 말씀이 이 바로 이삭을 바치는 그 순종, 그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성취된 것으로, 그가 의롭게 여긴 게 된 것을 성취된 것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삶과 따로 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고 하는 것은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그 믿음을 반영하는 행위가 있어야 함을 야고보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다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강조점이 다른 이유로 그 구원 얻은 믿음에는 반드시 믿음의 실천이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말하면서 그것을 보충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삶인지 우리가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가까이에 있는 사람과 또 우리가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직장과 가정과 또 우리가 함께 나와서 믿음의 교제를 하는 교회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증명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삶에서 실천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십니다. 야고보서 2장 23절 후반절에 보면 그는 아브라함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또한 이와 비슷한 말씀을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14절에 이렇게 증거하셨습니다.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 두 구절의 공통점은 헬라어 원문에서 볼 때 야고보에 사용된 단어를 똑같이 그 친구라는 단어를 요한복음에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둘 사이에는 같은 단어만 사용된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친밀한 관계에 같은 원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과 친밀한 자는 무엇이냐? 하나님과 친구와 같은 자로 인정받는 자는 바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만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친구라 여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4절은 세상의 벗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원수가 된다 하였습니다.
세상의 친구가 되어 하나님의 원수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순종함 가운데서 믿음의 행위 가운데 하나님의 친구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와 우리 모두가 피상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서 순종과 믿음의 행동을 삶에서 드러내는 하나님의 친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